이거 너무 싸구려 같은데 테무에서 산 거 아냐? 구입한 제품의 질이 좋지 않을 때 중국 온라인 쇼핑몰에서 짝퉁을 산 것 같다는 의미로 이런 농담을 하는 것이 유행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테무에서 산 것 같은 싸구려 제품이 옷이나 생필품이 아닌 전투기라면 어떨까요? 최근 러시아 스텔스기 에스유 오십칠과 중국 스텔스기 제이 삼십오의 모습이 에스엔에스를 통해 공개되면서 전 세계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 와중에 갑작스럽게 한국이 주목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러시아와 중국 전투기가 공개됐는데 왜 갑자기 한국이 주목받는 걸까요? 그 이유를 오늘의 감동사연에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예일대학교에서 국제정치학과 군사학을 전공하고 있는 리처드입니다. 어릴 때부터 군사전략과 최신 무기체계에 관심이 많았는데 그게 제가 이 전공을 선택하게 된 계기이기도 해요. 특히 현대 항공 방위산업 분야에서 벌어지는 강대국들의 경쟁이 제 관심사인데 마침 이번 학기 학부 논문 주제로도 이와 관련된 내용을 준비하고 있죠. 요즘 제 책상은 항공방위산업 관련 자료들로 가득 차 있어요. 에프 이십이나 에프 삼십오 같은 미국의 최신의 전투기들도 공부하고 있는데 흥미로운 소식을 접하게 됐습니다. 중국이 주하이 에어쇼에서 자국의 최첨단 전투기를 공개한다는 거예요. 특히 눈에 띄는 건 러시아의 스텔스기 에스유 오십칠과 중국의 스텔스기 제이 삼십오를 처음으로 선보인다는 점이었죠. 사실 저는 중국과 러시아가 선전하는 것만큼 그들의 기술력이 뛰어날까 하는 의구심을 늘 가지고 있었어요. 특히 러시아가 에스유 오십칠이 에프 삼십오보다 우수하다고 주장하는 것에 대해서는 더욱 그랬죠. 그래서 이번 에어쇼가 제 의문을 해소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았어요. 더구나 말레이시아 같은 나라들이 러시아의 에스유 오십칠과 같은 전투기 도입을 고려하고 있다는 소식도 들리더라고요. 중국도 에스유 오십칠 도입을 검토한다는 이야기가 있었는데 이게 정말 기술 도입이 목적인지 아니면 러시아의 기술을 분석하기 위한 것인지 궁금했습니다. 제가 보기에 이번 주하이 에어쇼는 단순한 전시회가 아니에요. 중국과 러시아가 미국의 에프 삼십오에 대항하기 위한 자신들의 역량을 과시하려는 의도가 분명해 보이거든요. 특히 중국은 자국의 제이 삼십오를 통해 미국과 대등한 기술력을 보유했다는 것을 증명하고 싶어 하는 것 같아요. 연구실에서 관련 자료들을 검토하면서 이번 에어쇼가 현대 항공 방위산업의 판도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지표가 될 거란 생각이 들었어요. 에스유 오십칠이 정말로 러시아가 주장하는 것처럼 에프 삼십오를 압도할 만한 성능을 가졌다면 그건 세계 군사력 균형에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일이니까요. 그래서 저는 이번 에어쇼의 모든 정보를 꼼꼼히 살펴보기로 했어요. 전투기의 외형뿐만 아니라 기술적 세부 사항들도 최대한 자세히 분석해 볼 생각이에요. 이런 분석이 제 학부 논문에도 큰 도움이 될 것 같고 무엇보다 현대 군사기술의 실체를 파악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아서요. 에어쇼 관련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특히 에스유 오십칠의 스텔스 성능에 대해 의구심이 커졌어요. 러시아가 주장하는 것처럼 정말 레이더에 포착되지 않는 완벽한 스텔스 능력을 갖췄을까요? 그동안 공개된 자료들을 보면 뭔가 석연치 않은 부분들이 있거든요. 이런 의문들을 직접 확인할 수 있는 기회가 될 것 같아 기대가 됩니다. 이렇게 에어쇼에 대한 기대가 컸는데 중국 에스엔에스에서 충격적인 영상을 보게 되었어요. 주하이 에어쇼 준비 현장에 도착한 에스유 오십칠의 모습이 중국 최대 동영상 사이트 빌리빌리에 올라와 있었는데요. 처음에는 제 눈을 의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러시아가 그토록 자랑하던 오 세대 최첨단 스텔스기의 실체는 너무나도 충격적이었어요. 기체 외관의 마감 처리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조잡했고 수많은 볼트와 나사가 마치 허술한 조립품처럼 그대로 드러나 있었죠. 더 놀라운 건 부품과 부품 사이가 들떠있는 부분이 육안으로도 확인될 정도였다는 거예요. 연구실에서 자료를 검토하면서 이런 상황이 현재 전쟁 중인 러시아가 처한 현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서방의 제재로 인해 러시아 방산업계가 얼마나 심각한 타격을 받았는지, 첨단 부품을 구하기가 얼마나 어려워졌는지, 그리고 품질 관리 시스템이 얼마나 무너졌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증거였거든요. 특히 중국 군사 전문가들의 반응이 흥미로웠어요. 평소 러시아의 군사 기술을 높이 평가하던 그들조차 이 비행기에는 제대로 된 스텔스 코팅도 없다. 레이더 시스템이 너무 구식이다. 러시아의 산업기술이 우리보다도 뒤처져 있다며 혹평을 쏟아냈거든요. 사실 이런 상황은 제 학부 논문에 아주 좋은 사례가 될 것 같아요. 현대 군사 산업에서 국제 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 경제 제재가 한 국가의 군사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그리고 선전과 실체 사이의 간극이 얼마나 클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완벽한 예시니까요. 중국의 군사 전문 사이트에는 에스유 오십칠의 세부 사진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었는데 사진들이 올라올 때마다 제 충격은 더욱 커져만 갔어요. 최첨단 전투기라고 하기에는 너무나도 기본적인 결함들이 눈에 띄었거든요. 특히 스텔스 성능에 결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표면 처리가 특히 허술했어요. 마치 급하게 떼어놓은 것처럼 보였죠. 연구실 동료들과 이 사진들을 분석하면서 우리는 러시아가 그동안 얼마나 과장된 선전을 해왔는지 깨닫게 됐어요. 미국의 에프 삼십오를 능가한다던 주장은 이제 완전히 허상이었음이 드러났고 오히려 기본적인 스텔스 전투기의 요건조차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는 게 확실해졌거든요. 이런 상황을 지켜보면서 제 논문의 방향도 더욱 선명해졌습니다. 단순히 기술적인 비교를 넘어서 현대 군사산업이 처한 현실과 도전 과제들을 더 깊이 있게 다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특히 국제협력과 기술 발전의 관계, 그리고 경제 제재가 미치는 영향에 대해 더 자세히 연구해볼 가치가 있을 것 같았죠. 연구실에서 에스유 오십칠의 실체를 분석하고 있을 때 우리 수업에 중국인 유학생 왕이 찾아왔어요. 왕은 평소 중국의 군사력을 자랑하기 좋아하는 학생이었는데 이번에도 자신만만한 표정이었죠. 리처드, 우리 제이 삼십오가 공개되면 너희들 모두 놀라게 될 거야. 중국의 군사기술은 이미 미국을 따라잡았다고. 사실 왕의 이런 태도는 이번이 처음이 아니었어요. 수업 시간마다 중국의 기술력이 세계 최고라며 자부심을 드러냈고 특히 주하이 에어쇼에 대한 기대감을 숨기지 않았죠. 곧 전 세계가 중국의 진정한 기술력을 보게 될 거야. 우리 제이 삼십오는 에프 삼십오를 능가하는 전투기가 될 거라고. 얼마 지나지 않아 제이 삼십오의 모습도 공개됐어요. 그런데 상황은 왕의 기대와는 정반대로 흘러갔어요. 첫 번째 충격은 외형이었죠. 에프 삼십오와 거의 구분할 수 없을 정도로 똑같았거든요. 전문가들 사이에서는 즉시 표절 논란이 일었고 곧이어 영국의 방위산업체를 해킹해 에프 삼십오의 설계도를 훔쳤다는 의혹까지 제기됐습니다. 미국의 군사 전문 매체들은 제이 삼십오를 신랄하게 비판했어요. 이건 디자인만 베낀 낮은 수준의 모방작에 불과하다. 겉모양만 비슷할 뿐 핵심 기술은 전혀 다르다는 평가였죠. 특히 눈길을 끈 건 온라인에서 퍼진 테무에서 산 거 아니냐, 전투기도 싸구려로 사오다니 라는 비아냥 댓글이었어요. 중국의 온라인 쇼핑몰에서 가격이 싼 짝퉁을 파는 것에 빗댄 말이었죠. 왕의 모습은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평소에 자신감 넘치는 면모는 온데간데 없고 조용히 고개를 숙인 채 수업을 듣고만 있더라고요. 특히 교수님이 기술의 진정한 발전은 모방이 아닌 혁신에서 온다고 말씀하실 때 왕의 표정이 더욱 굳어지는 걸 볼 수 있었죠. 국제사회의 반응도 싸늘했어요. 방위산업 전문가들은 디자인은 복사했을지 몰라도 핵심 기술은 여전히 부족하다고 지적했고 특히 레이더 성능과 스텔스 기능의 신뢰성에 대해 강한 의문을 제기했죠. 실제 전투 능력은 아직 검증된 바가 없다는 점도 문제로 지적됐고요. 이런 상황을 지켜보면서 저는 현대 군사기술의 발전이 얼마나 어려운 과정인지 다시 한번 실감하게 됐어요. 단순히 외형을 모방하는 것만으로는 진정한 기술력을 확보할 수 없다는 것, 그리고 그 과정에서 국제적 신뢰를 잃는다면 그 대가가 얼마나 큰지도 분명히 알 수 있었죠. 왕은 더 이상 중국의 군사력을 자랑하지 않게 됐어요. 대신 수업이 끝나고 저에게 조용히 다가와서는 리처드, 너희 논문에서 우리나라 이야기는 좀 빼줄 수 없을까? 라고 부탁하더라고요.
그 말에서 저는 자존심 강한 한 중국 학생의 좌절감을 엿볼 수 있었습니다. 제이 삼십오 논란이 한창일 때 굉장히 흥미로운 소식이 들려왔어요. 세계 최고의 방산기업인 록히드 마틴의 고위 임원진이 한국을 방문했다는 소식이었죠. 에프 이십이와 에프 삼십오를 만드는 회사의 임원들이 한국의 기술력을 극찬했다는 내용이 전해지면서 저는 즉시 관련 자료들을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눈길을 끈 건 록히드 마틴 임원의 발언이었어요. 사십 년 전에는 우리가 한국의 항공기 조립법을 가르쳤지만 이제는 우리가 그들에게 배우고 있다는 말이었죠. 처음에는 왕도 그건 분명 정치적인 발언일 거야 라며 일축했지만 곧 충격적인 사실들이 밝혀졌어요. 한국의 중소기업들이 에프 삼십오의 핵심 부품을 만들고 있다는 사실이 공개된 거예요. 게다가 씨 백삼십 수송기와 에프 십육 전투기의 주요 부품들도 한국 기업들이 생산하고 있었죠. 더 놀라운 건 이 부품들의 품질이 미국 현지 업체들보다 뛰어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는 거였어요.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현장을 방문한 록히드 마틴 임원들의 반응은 더욱 인상적이었습니다. 케이에이아이 공장의 첨단 자동화 시스템을 보고 놀라워했다고 해요. 특히 대형 로봇 드릴링 시스템의 정밀도는 세계 최고 수준이라며 찬사를 보냈죠. 이런 수준의 제조 기술은 미국에서도 보기 힘들다는 말까지 나왔다고 합니다. 왕의 태도가 조금씩 바뀌기 시작했던 건 그때였어요. 한국은 우리와 좀 다른 것 같아. 그가 조용히 중얼거렸죠. 그들은 기술을 훔치지 않고 스스로 발전시켰어. 더구나 미국과 신뢰관계를 구축하면서 점진적으로 성장했잖아. 자국의 기술 발전 방식에 대해 처음으로 의문을 제기하는 모습이었어요. 한국의 성공 비결을 분석하면서 저는 몇 가지 중요한 포인트를 발견했어요. 첫째, 꾸준한 기술 개발과 정직한 협력 관계의 중요성이었죠. 둘째, 단순한 모방이 아닌 혁신을 추구했다는 점. 마지막으로 세계 최고의 기업들과 신뢰관계를 구축하며 함께 성장했다는 거예요. 이런 한국의 발전 과정은 제 논문에 완벽히 걸맞는 사례가 될 것 같았어요. 특히 신흥 강국이 어떻게 첨단 군사기술을 확보할 수 있는지, 그 과정에서 국제협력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예시니까요. 왕도 이제는 한국의 성공을 인정하게 됐어요. 우리가 배워야 할 건 한국의 발전 방식인 것 같아라고 말하더군요. 특히 한국이 반도체, 조선, 자동차 등 다양한 분야에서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하게 된 과정에 큰 관심을 보였죠. 이런 대화를 나누면서 저는 현대 군사산업의 발전이 단순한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걸 깨달았어요. 그것은 신뢰, 혁신, 그리고 꾸준한 노력의 결과물이었던 거죠. 한국의 사례는 그것을 완벽하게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실제로 한국의 성공 사례를 더 자세히 살펴보면 정말 놀라운 점들이 많이 발견돼요. 예를 들어 케이에프 이십일 개발 과정에서 보여준 기술력은 세계를 놀라게 했죠. 처음에는 불가능할 것이라고 예측했던 전문가들도 이제는 한국의 능력을 인정하고 있어요. 특히 인상적인 건 한국의 제조 시스템이에요. 케이에이아이 공장에 도입된 자동화 설비들은 세계 최고 수준을 자랑한다고 해요. 사람의 팔처럼 생긴 로봇이 정확하게 구멍을 뚫고 자동화 장비들이 정밀하게 부품을 조립하는 모습은 마치 공상과학 영화의 한 장면 같다고 하더라고요. 한국의 이런 성공이 더욱 특별해 보이는 건 그들이 처음부터 이런 능력이 있었던 게 아니라는 거예요. 한국은 국제사회에서 후발주자에 속하는 나라예요. 불과 수십 년 전만 해도 기술을 배우는 입장이었던 나라가 이제는 세계 최고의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된 거죠. 이건 정말 놀라운 발전이 아닐 수 없어요. 제가 한국의 기술력을 더 자세히 조사해 볼수록 놀라운 사실들이 계속해서 나오더라고요. 특히 통신 인프라 분야에서 한국이 이룬 성과들은 정말 대단했어요. 세계 최고 수준의 통신망을 구축했을 뿐만 아니라 디지털 연결성에서도 세계 일 위를 차지했고 파이브지 상용화도 가장 먼저 성공했다는 사실이 인상적이었죠. 더 흥미로웠던 건 이런 민간 분야의 기술력이 자연스럽게 방위산업으로 이어진다는 점이었어요. 예를 들어 고도로 발달된 통신 기술이 전투기의 데이터링크 시스템 개발에 활용되고 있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한국의 방위산업체들이 이런 첨단 기술을 활용해 독자적인 무기체계를 개발하고 있다는 점도 굉장히 인상적이었고요. 연구실에서 이런 자료들을 살펴보고 있을 때 왕의 표정이 예전과는 많이 달라진 걸 느낄 수 있었어요. 리처드, 난 지금까지 중국이 세계 최고라고 배워왔는데 이제는 잘 모르겠어. 그의 목소리에서 깊은 고민이 느껴졌죠. 우리가 학교에서 배워왔던 것과 실제 현실이 왜 이렇게 다른 걸까? 어쩌면 우리는 너무 자만했던 건지도 모르겠어. 왕의 이런 고민을 들으면서 저는 동아시아 삼 국의 기술력을 비교 분석해보기 시작했어요. 한국은 독자적인 기술 개발과 국제 협력을 잘 조화시켰고 중국은 빠른 성장을 이뤘지만 핵심 기술이 부족하고 모방에 의존하는 경향이 있었죠. 일본의 경우는 전통적인 기술력은 뛰어났지만 최근 들어 혁신 속도가 느려진 것 같았어요. 제가 자료를 더 찾아보니 한국의 성공이 우연이 아니었다는 걸 알 수 있었어요. 그들은 처음부터 체계적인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실행해왔더라고요. 예를 들어 반도체 분야에서도 초기에는 단순 조립만 하다가 점차 설계 기술을 확보하고 이제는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보유하게 됐잖아요.
이런 발전 패턴이 방산 분야에서도 그대로 적용되고 있다는 게 정말 흥미로웠습니다. 수업 시간에 제가 한국의 성공 사례를 발표했을 때 교수님도 깊이 공감하시더라고요. 기술 발전에는 지름길이 없습니다. 한국의 사례가 그것을 잘 보여주고 있죠. 그들은 남의 기술을 훔치는 대신 정직하게 배우고 발전시켜왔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누구도 의심하지 않는 기술 강국이 된 거죠. 교수님의 이 말씀에 많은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왕의 변화는 더욱 커져갔어요. 처음에는 내심 한국의 성공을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 것 같았지만 점점 더 깊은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거든요. 한국은 우리와 비슷한 문화권인데 어떻게 이렇게 다른 길을 걸어올 수 있었을까? 그가 진지하게 물어보더라고요. 그들은 서구 기술을 배우면서도 자기만의 색깔을 잃지 않았잖아. 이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 수업이 끝난 후 도서관에서 왕과 함께 공부하면서 저는 그의 내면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지켜볼 수 있었어요. 그는 이제 중국의 현실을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려 노력하고 있었죠. 우리도 언젠가는 한국처럼 될 수 있을까? 그의 질문에는 부러움과 동시에 희망이 담겨 있었어요. 그가 처음으로 솔직한 심정을 털어놓더라고요. 한국이 이룬 성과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어. 진정한 기술 발전이 무엇인지 이제야 조금씩 이해가 되기 시작해. 어쩌면 우리도 방향을 바꿔야 할지도 몰라. 연구실에서 자료를 정리하면서 저는 한국의 성공이 단순한 기술적 성과를 넘어 국제사회의 신뢰를 잃지 않으면서도 자국의 이익을 추구한다는 점을 강조해 논문을 마무리 지어갔어요. 이렇게 치열하게 연구를 거듭해간 끝에 저는 현대 군사기술의 발전이 단순히 한 국가의 노력만으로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어요. 국제협력, 신뢰관계, 그리고 꾸준한 자체 기술 개발이 모두 필요한 거였죠. 한국은 이 세 가지 요소를 완벽하게 조화시킨 대표적인 사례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연구실에서의 수많은 분석과 토론을 거치면서 저의 시각도 더욱 선명해졌어요. 현대 군사기술의 발전은 결코 단순한 모방이나 과시만으로는 이룰 수 없다는 사실이 점점 더 분명하게 다가왔거든요. 에스유 오십칠과 제이 삼십오를 분석하면서 느낀 의구심들이 이제는 확실한 결론으로 이어졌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의 개발 과정을 예로 들어볼게요. 처음에는 불가능할 것이라는 평가를 받았지만 한국은 꾸준한 노력과 혁신을 통해 독자적인 전투기 개발에 성공했잖아요. 이건 단순한 기술적 성과를 넘어서는 의미가 있다고 봐요. 기술 발전의 올바른 방향이 무엇인지를 보여주는 훌륭한 사례니까요. 왕도 이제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 같아요. 리처드, 너와 이야기하면서 많은 걸 배웠어. 그가 진지한 표정으로 말하더라고요. 우리나라가 대외적으로 선전하는 것과 실제 기술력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다는 걸 이제는 인정할 수밖에 없어. 한국은 정말 대단한 나라야. 그들은 정말 창의적으로 발전해왔잖아. 제 학부 논문의 주제도 자연스럽게 정해졌어요. 동아시아 군사기술 발전의 명과 암, 한국의 성공 사례를 중심으로 이게 제목이 됐죠. 한국이 어떻게 기술 협력과 자체 개발, 그리고 품질 관리의 균형을 맞춰왔는지, 그 과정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는지를 자세히 다뤄보고 싶었거든요. 미래를 전망해보면 한국이 세계 방산 기술을 선도할 가능성이 높아 보여요. 그들은 이미 많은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고 더 중요한 건 계속해서 혁신을 추구한다는 거죠. 특히 신뢰성 면에서는 그 어느 나라도 한국을 따라올 수 없을 것 같아요. 교수님도 제 분석에 깊이 공감하시더라고요. 리처드, 자네가 발견한 건 단순한 기술적 차이가 아니야. 이건 발전 방식의 차이지. 한국은 올바른 길을 선택했고 그래서 지금의 성공을 이룰 수 있었던 거야. 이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연구해온 방향이 틀리지 않았다는 확신이 들었어요. 요즘 연구실에서 논문을 마무리하면서 저는 군사기술의 발전이 한 나라의 미래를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단순히 무기를 만드는 기술을 넘어서 그것은 한 나라의 과학기술력과 산업 역량, 그리고 국제적 신뢰도를 모두 보여주는 지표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이 보여준 균형 잡힌 접근 방식은 세계 어디를 둘러봐도 쉽게 찾기 힘들어요. 그들은 국제 협력을 통해 선진 기술을 배우면서도 동시에 자체 기술력 확보에도 소홀하지 않았죠. 이런 조화로운 발전이야말로 미래 군사기술 발전의 핵심이 아닐까 싶어요. 왕과 저는 이제 서로 다른 시각을 가지고 있다는 걸 인정하면서도 더 깊은 대화를 나눌 수 있게 됐어요. 리처드, 내가 아니었다면 난 아직도 우물 안개구리로 살았을 거야. 그의 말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죠. 이제는 기술의 진정한 의미가 무엇인지 조금은 알 것 같아. 단순히 남의 것을 따라하는 게 아니라 우리만의 것을 만들어내는 거잖아. 요즘 왕은 한국의 발전 과정을 공부하느라 도서관에서 살다시피 해요. 그가 진지하게 말하더라고요. 기술 발전에는 정직성과 창의성이 필요하다는 걸 이제야 깨달았어. 한국처럼 처음부터 차근차근 시작하면 우리도 언젠가는 진정한 기술 강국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지금이야말로 한국을 배울 때라고 생각해. 예전처럼 맹목적인 자부심 대신 객관적인 시각으로 현실을 바라보려 노력하는 모습이 보기 좋더라고요. 우리나라도 언젠가는 이런 진정한 기술력을 가질 수 있을까? 그의 질문에는 더 이상 과시나 허세가 없었어요. 대신 진지한 고민과 배우려는 자세가 엿보였죠. 연구실 책상에 앉아 논문 최종본을 검토하고 있는 동안 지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가요. 처음에는 단순히 전투기의 성능을 비교하는 것에서 시작했지만 이제는 훨씬 더 깊은 통찰을 얻게 된 것 같아요. 기술 발전이란 단순히 제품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한 국가의 철학과 가치관이 반영된 결과물이라는 걸 깨달았거든요. 특히 한국의 방위산업 발전 과정을 연구하면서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부분들을 많이 발견했어요. 그들은 처음부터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을 가지고 있었고 그게 지금의 성공으로 이어졌다는 점이 인상적이었죠. 실패해도 다시 일어서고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는 그들만의 독특한 정신이 있었던 거예요. 한국의 성공 사례는 단순히 하나의 연구 주제를 넘어서 전 세계 방위산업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 같아요. 그들이 보여준 혁신과 신뢰성, 그리고 꾸준한 발전은 다른 나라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될 수 있을 테니까요. 특히 기술 발전을 꿈꾸는 많은 나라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줄 수 있을 거예요.